네, 이천이십사 년 할해도 거의 다 마무리가 되어 가는 것 같습니다. 어려운 시국에도 독자분들은 따뜻한 연말 보내시기 기원드립니다. 오늘 코어비트에서는 최근 한 몇 달 동안은 리츠 주가가 전반적으로 전부 다 약세였는데요. 최근 한 일, 이 주 동안 아주 특이한 현상을 저희가 발견하게 됐습니다. 문제없는 주식이 주가가 갑자기 이 이에스알 캔들스퀘어처럼 한 이 주 동안 주가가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요. 그리고 에스케이리츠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개별 자산에 이슈가 없는데 주가가 확 빠진 경우가 있고요. 또한 신한알파리츠 같은 경우에는 지난번 가격을 거의 다 최근에 가격이 많이 올라서 가격을 회복하고 주가가 많이 빠졌다. 하나리츠 같은 경우에는 안정세에 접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코어비트에서는 근본적으로 최근 한 이 주 동안 왜 이렇게 개별 종목마다 가격의 변화가 생기게 됐는지에 대한 질문을 가지게 됐고요. 그 해답을 저희가 찾았습니다. 그 원인은 바로 리츠 이티에프에 있었습니다. 코비의 리츠 해설집, 오늘은 여기에 대한 상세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바로 시작합니다. 네, 바로 결론을 말씀드릴 텐데요. 리츠 이티에프의 연말 리밸런싱 때문에 앞서 말씀드렸던 몇 개 종목들의 주가가 반대로 움직이고 있는 이유인데요. 대표적인 타이거리츠 부동산 이티에프 같은 경우에는 보시면 맥쿼리 인프라부터 해서 여러 종목들을 이렇게 십칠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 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별로 리츠 이티에프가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이 리츠 이티에프가 얼마나 영향력이 크길래 개별 종목들에 영향을 이렇게 주고 있을까, 이 부분인데요. 그래서 저희가 파악해 보니까 지금 이티에프는 상장 리츠 전체 시가총액이 최근에 이제 많이 줄어서 칠조대입니다. 이티에프는 시가총액이 한 칠천억 정도 되니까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보면 리츠 시가총액의 약 십 퍼센트, 그렇게 영향이 큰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십칠 일 하루 거래량으로 보시면 리츠 전 종목이 약 한 삼백억 정도 거래가 됐어요. 그런데 이티에프는 약 한 팔십억 정도로 거래 규모가 이 리츠 전체 거래 규모의 이십오 퍼센트나 되는 굉장히 큰 규모죠. 이 이티에프의 영향력이 이제 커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영향력이 커진 이티에프가 구체적으로 연말에 rebalancing이 어떤 이유로 일어나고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살펴드리겠습니다. 이 이티에프의 경우에는 이 만들어진 배경을 보면 이제 투자자들이 개별 종목을 투자하기가 이제 좀 어려우신 분들, 그리고 그냥 시장 전체를 쉬운 방법으로 투자할 수 있는 방법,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현대차 개별 종목을 막 사모으기보다 예를 들어서 코덱스 이백이라는 이티에프 안에 삼성전자부터 대표 기업들 이백 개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으니까 이 코덱스 이백 이티에프를 사면 한국 주식시장 전체를 사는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리츠에도 이런 이티에프가 있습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타이거 리츠 이티에프 같은 경우, 이제 리츠 이티에프죠. 이 타이거 리츠 이티에프도 리츠를 대표하는 맥쿼리 인프라부터 해서 에스케이리츠, 신한알파리츠 이런 종목들을 비중별로 다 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개별 종목, 신한알파가 리츠가 더 좋은지 이에스알 켄달 리츠가 좋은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려우신 투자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리츠 이티에프를 사면서 리츠 시장 전체를 사는 것과 동일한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이티에프는 되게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 개별 종목들의 주가가 매일매일 바뀌면 이 리츠 이티에프도 매일매일 바뀌어야 되겠죠. 그래야 시장 전체를 사는 것과 동일한 효과가 나올 겁니다. 그걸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제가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시가총액은 주식의 가격, 주가의 주식수를 곱해서 시가총액이 나옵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다. 그러면 뭐 주가가 오만 오천 원이다 그러면 이게 육만 원이 되면 시가총액도 늘어나겠죠. 그러면 코덱스 이백이라는 이티에프도 삼성전자 주가가 오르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늘어날 거고요. 그러면 삼성전자를 담고 있는 코덱스 이백이라는 이티에프도 이게 올라갈 겁니다. 반면 삼성전자 주가가 빠지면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줄어들 거고요. 따라서 이티에프에 있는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줄어들면서 이티에프가 변동이 생기겠죠. 이런 메커니즘을 통해서 이 이티에프가 시장 전체를 산 것과 동일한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이 리츠 이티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개별 종목의 주가의 변동이 시가총액이 변동이 돼서 리츠 이티에프에 그대로 반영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있어요. 그 문제는 뭐냐면 바로 이 주식수가 변동이 될 때는 어떡할 거냐 이겁니다. 즉 유상증자를 했을 때 주식수가 막 늘어나잖아요. 그러면 주가가 변동될 때는 이렇게 자연스럽게 이티에프가 영향을 받는데 이 주식수가 변동을 하면 강제적으로 이 이티에프를 조정을 해줄 필요가 생기는 거죠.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이 삼십 퍼센트 비중이 있었고요.
B라는 종목이 예를 들어 십오 퍼센트, C라는 종목이 십 퍼센트 이렇게 비중이 있었어요. 이티에프 안에. 그런데 A라는 종목이 유상증자를 해서 주식수가 늘어났어요. 그런데 이 이티에프를 조정을 안 해주면 비중이 갑자기 이십오 퍼센트로 줄어들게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강제적으로 이 오 퍼센트만큼을 추가로 A 종목을 사서 담아줘야 이 이티에프라는 이 바스켓 안에 A라는 종목, B라는 종목, C라는 종목, D라는 종목 이렇게 종목이 있을 텐데요. 이 A라는 종목의 크기가 유지가 되겠죠. 이 플러스 오 퍼센트를 사줘야. 그리고 이걸 사면 또 반대로 팔아야 되는 종목도 나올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얘를 팔든 얘를 팔든 팔아서 이 이티에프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유지되게 하는 거죠. 이제 이걸 뭐라고 하냐 하면 rebalancing이라고 합니다. 이티에프가 이 비중 전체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어떤 종목은 사고 어떤 종목은 팔고 해서 비중을 유지를 시켜줘야 되는 거죠. 이 rebalancing을 통상 일 년에 두 번 합니다. 유월, 십이월. 그리고 중간에 급격한 주식수라든지 변경이 있을 때는 중간중간에 하기도 하는데요. 통상은 유월, 십이월 rebalanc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십이월에 리츠 이티에프들도 바쁜 거죠. 이 rebalancing을 하기 위해서. 그리고 특히 리츠 이티에프들은 다른 종목들의 이티에프보다 더 바쁠 겁니다. 아마 독자분들 알아차리셨을 텐데요. 이 유상증자가 많았었잖아요. 그러니까 주식수가 늘어난 종목들이 엄청 많은 거죠, 리츠에. 그러다 보니까 어떤 종목은 이렇게 추가로 매입을 해야 되고 또 어떤 종목은 이렇게 팔아야 되는 일들이 발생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올해 유상증자를 한 종목, 이제 크게는 한화리츠가 가장 크게 했었죠. 그리고 신한알파리츠도 규모가 한 이천억 정도 규모로 유상증자를 했었습니다. 반면 캔달리츠라든지 에스케이리츠 같은 경우에는 올해는 유상증자가 없었었죠. 이제 이유를 파악하실 수 있을 겁니다. 한화리츠 같은 경우에는 유상증자를 이제 크게 하다 보니까 대규모로 이 이티에프들이 한화리츠 종목을 샀어야 됐겠죠. 그러면서 여기는 주가가 유지가 됩니다. 그리고 신한알파리츠도 유상증자가 있었죠. 이티에프가 rebalancing을 하면서 신한알파리츠 주식을 더 샀어야 되는 거죠. 그런데 저희가 정말 주목하는 부분은 이에스알 캔달스퀘어 같은 종목들입니다. 최근에 보시면 거래량도 급격히 늘었어요.
거래량이 급격히 늘고 주가는 십 퍼센트 이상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저희가 주목하는 부분은 이에스알 켄달스퀘어 리츠에 가지고 있는 열 개 이상의 물류창고에 문제가 생긴 것도 아니고, 그리고 임대차라는 게 보통 이제 오 년, 십 년 이렇다 보니까 현금 흐름도 확정이 돼 있습니다. 거기에도 변동이 없습니다. 즉 이에스알 켄달스퀘어 리츠가 보유하고 있는 기초자산인 부동산의 펀더멘탈에는 어떠한 변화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거래량의 급증, 가격의 급락, 이 부분은 바로 자본시장 때문입니다. 에스케이리츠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급격한 주가 하락을 경험하게 된 거죠. 그렇다면 저희가 이번에 이 리츠 이티에프가 연말에 rebalancing을 하면서 주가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저희가 이제 원인을 파악하게 됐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마지막으로 질문을 드릴 수 있겠죠. 최근 특정 종목들의 리츠 하락이 정말 보유하고 있는 자산의 근본적인 문제인가? 아니면 자본시장은 언제든지 이 변동성이 크니까 자본시장 이유 때문이냐? 결론은 이 번입니다. 자본시장 때문이고, 그렇다면 분명히 회복 탄력성도 곧 저희가 볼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이런 논리적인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고 맨 마지막으로 저희가 지속적으로 개인 투자자분들에게 리츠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셔야 된다고, 같이 해보시자, 그리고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만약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리츠를 운용하고 계신 자산운용사, 그리고 자산운용사의 운용역들이 계신다면 같이 리츠 공부 많이 하셔야 될 겁니다. 제가 경험상으로 이렇게 많이 만나보면 부동산의 가치, 본질 가치에만 너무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리고 주식시장에 상장이 된 이상은, 자본시장에 진입이 된 이상은 여러분들의 투자자의 주가를 관리하기 위해서는 운용역들 분들께서는 이티에프와 같이 자본시장의 논리와 생리에 대해서도 같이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공부하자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코비의 리츠 해설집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